안녕하십니까. 요리채널 유튜브 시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칼 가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숫돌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간단합니다. 숫돌도 제가 산 지가 한 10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지금도 그대로 있고요. 칼 종류마다 다 틀린데 비싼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칼 안 들으면 버릴 수는 없잖아요. 칼 안 들면은 미끄러우니까 다칠 확률이 더 높아요. 제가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는 건데, 그래서 칼 버리지 말고 남편분 신다든가 가정주부님들도 충분히 갈 수가 있습니다. 조심해서 하시면은. 자, 칼이 준비돼 있죠. 테스트 한번 해보고 올까? 지금도 칼 잘 드는 상태거든요. 며칠 됐어요. 지금 이 상태예요. 들기는 들어요. 자, 들긴 드는데 칼 갈고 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물을 한번 숫돌에 살짝 한번 묻혀주시고, 바닥이 미끄러우니까 이거 안 움직이는 데서 하셔야 돼요. 다치니까 여기다 뭐 행주 같은 거 이렇게 깔고 안 미끄러 흔들릴 수가 있으니까 이 싱크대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안 움직이는 데서 하셔야 돼요. 밑에다가 이렇게 깔판 까시고 이쪽부터 먼저 갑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약간 경사로, 이런 식으로 약간 칼을 이렇게 다 눕히지 말고 약간 세워요. 세워갖고 이런 식으로 갑니다. 왔다 갔다 몇 번 해야 돼요. 이쪽으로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칼 날을 어떻게 세우냐에 따라서 칼이 잘 들 수가 있고 안 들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만 갈면 칼 날이 이렇게 넘어올 수 있어요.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올 수가 있거든요. 반대 방향으로. 여기서 한번 살짝 이렇게 문지릅니다. 약간 이쪽 방향은 좀 절 두께 하시고 이런 식으로. 자, 또 넘어갔다 싶으면 이쪽도 갈아요. 자, 이렇게 한번 만져봅니다. 그러면 칼 넘은 방향이 있을 거야. 이쪽으로 좀 많이 넘었거든요. 이쪽으로 한번 쓰다듬어 주시고. 이렇게.
다 갈았습니다. 종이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잘 들죠, 아까보다는. 자, 이 숫돌 하나만 있으면 돼요. 간단합니다. 이 숫돌 비싸지 않아요. 5,000원에서 8,000원. 이 숫돌 하나 가지면 됩니다. 숫돌 쓴 지가 한 10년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하나 가지고 그대로 살아있어요 지금. 옆면 보시다시피 칼 3분이면 갈아요.